우리 집 부셨어! <laughs> 이 새끼야! 아, 진짜 나 헐고 벗었어 지금. 옷도 없어요. 이런 그지 행세로 다닌다고 지금. 당신들이 알기나 해? 내가 죽은 게 내가 억울하다 정말. 몽둥이로 맞아볼 테야? <laughs> 지금 옷도 없어가지고 벗고 다닌다고요. 아니 그나저나 누가 저보고 캐릭터가 남자 같다고 했죠? 자, 딱 봐도 여자 같지 않습니까? 뭐지? 너 진짜. 아, 시체 찾으러 가야지. 아, 진짜. 아. 아니 이렇게 평온한데 어떻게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? 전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었다고요, 선생님들. 떡대가 <laughs> 남자라고요? 와, 여기도 집터가 있네. 성화봉송. 아, 뭐야, 시작됐잖아. 아, 아니잖아. 에이, 에이, 헤이, 헤이, 왔다. 아이고, 이거 봐라. 아이고, 안 되네. 아, 가서 그냥 만들어 와야 되네. 이게 시체 근처만 가면은 시체, 저기 있네, 저기. 저기 반짝반짝 저거! 와, 씨. 아니, 이거 맞겠구만, 이거. 들이받네, 들이받아. 오. 아니, 왜 피가 저렇게 안 달아? 둥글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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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! 아파! 이 자식아! 으아! 또 죽겠네. 여기가 나의 묘자리인가. 아, 붕대도 없어, 여기는.
우리 집 부셔지는 거 아니야, 이거? 아이씨. 아, 우리 집 부셔질 것 같아! 아이씨. 아, 멧돼지까지 와서 난리야. 부셨어! 이 새끼야! 우리 집 부셨어, 쥐새끼가. 와, 우리 집 자꾸 부셔. 아, 저 새끼가 우리 집 자꾸 부셔. 아, 아, 아! 레얼님 처처 안녕하세요. 아, arrow 없다. 에, 화살 없어, 화살, 화살. 아, 우리 집 자꾸 부셔! 저놈의 새끼가! 나 이거 얼마나 힘들게 지은 집인데. 와, 큰일 났다. 아, 우리 집 다 부셔! 아, 미친 사슴 저거 진짜. 아, 왜 우리 집 다 부시냐고. 제발 우리 집 좀 부시지 마. 야, 너 진짜 이럴 수 있냐? 너 진짜 시체 지키고 진짜 이 새끼야. 이 못된 새끼.
아! 아, 제발 그만 부셔. 아. 그깟 모습만 붙어있으면 다시 지금 그건 맞는 말일세. 그건 맞는 말이지요. 와. 아, 살려주소! 아, 돼지! 내가 이거래! 내가 이것을 어떻게 지은 집인데, 내가! 이 새끼야! 집을 부시고 난리가 났네, 저 미친 사슴 새끼! 꺼져, 임마! 죽어라, 이 새끼야! 너 얼마 안 남았지, 임마! 너 이 자식, 너 일로 와라, 너 이씨. 어? 뭐야? 오!
와우.
죽었어! <laughs> 와, 와, 집이 반파됐네, 진짜. 아니, 밤새 싸워서 밤새, 정말. 와, 야, 아, 그래요? 와, 잠깐, 근데 좀 약간, 잠깐, 아, 잠깐 좀 정신을 차리고 가야 될 것 같은데? 아니, 이거 어떻게 잡대, 이거? 와, 저는 이거, 화를 몇 번 고쳤는데, 이거 사람들 안 고치고 바로 잡나 보다. <laughs> 제가 조금만 침착했으면 좋겠다고요? 아, 지금 너무 흥분해가지고, 힘들었어. 아, 멘탈 갈린다.